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포기해야 될 단계가 온 것 같아요. 너무 연락이 안 오고 이제 유튜브 월급 받을 수 없다는 그런 결과 보이는 것 같아요. 유튜브 월급을 이제 못 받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취미로 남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게 포기가 쉽지 않아. 구독자가 늘고 조회수가 많아질수록 희망이 커지는 것 같아. 토토는 그럴 바에는 유튜브 접으라 하는데 그럴 수는 없어요. 내가 토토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하는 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거든. 그리고 축복받는 사랑을 하고 싶거든요. 만약에 토토랑은 영원히 있을 수는 없죠. 그래서 토토랑 영원히 있을 수 없는 걸 아니까 거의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는 건데, 토토는 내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니까 유튜브를 그만두는 게 좋지 않겠냐 말을 하긴 하는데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아. 약간 희망 같은 게 보이니까 조회수가 점점 많아지고 하니까 약간 돈을 받을 수 있을 거란 그런 희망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 그런 것 때문에 유튜브를 놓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해요. 다른 사람들을 보면 그냥 접어라, 다른 일을 구해라 하는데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저는. 일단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으니까. 내가 유튜브를 취미로 하는 건 괜찮은데 점점 지쳐가는 것 같아요. 유튜브를 하면서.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즐기면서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더 힘들고 지치는 것 같아요.
어찌 그리 속상해하십니까?
그냥 지쳐. 힘들어 그냥. 지치고 힘들어 그냥. 그냥 그래요. 제발 좀 줬으면 좋겠어. 좀 소액이라도 줘서 나중에 점점 늘려가서 많이 좀 받고 싶어. 근데 일단은 열심히 해서 돈을 받는 게 목표인데 그게 그런 희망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요. 뭔 말인지 모르겠죠. 약간 그런 게 있어. 희망이 보이면 그걸 놔둘 수가 없는 것 같아.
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처음에는 소통하는 게 좋고 내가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하는 것 자체가 좋았어요. 내가 증상이나 조현, 정신분열증? 그러니까 조현병 같은 게 앓고 있었으니까. 그래서 지금은 증상이 많이 없어지고 많이 안정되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것 같아요. 토토는 지금 많이 안정되고 좋아져서 기분이 좋다고, 내가 힘들어하면 유튜브를 안 해도 되고 굳이 안 해도 된다고, 의무감으로 하지 않아도 되고, 이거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, 늘어서면 점점 커지면 유튜브 성장이 그러면 그때쯤 직업으로 삼는 게 좋지 않냐 해도 나는 그게 마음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마음이 잘 안 돼요. 늘 점쳐보고 언제쯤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나는 언제쯤 대형 유튜버가 될까요? 그래서 그런 점을 치는데 늘 점이랑 안 맞고 당이 되면 돈이 전혀 안 들어와 있고 그래서 약간 고민이 돼요.
걱정은 무슨. 아, 나야 뭐 전투로 이거리 난 놈인데 내 몸 하나 가수 못하겠어.
일반 사람은 정신질환자나 정신장애로 하는데 저는 정신장애이고요. 정신장애도 있고 지적장애도 있어요. 상급일걸요? 상급이에요. 상급.
사이에 모든 게 달라집니다.
아, 그리고 여동생이 제발 좀 옷 좀 벗어달라 하는데 아직까지 안 줄여주고 있어요.
사용했어. 걔 무슨 있었어?
얘가 안 벗고 있는 거 아나 봐요.